왕의 앞을 막다니 무엄하도다. 모두 비켜! 다가오지 마.
이번 건 좀 매울게.
왕은 언제나 승리한다.
지고 싶진 않아.
모두 비켜! 다가오지 마.
이번 건 좀 매울게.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모두 비켜! 다가오지 마. 모두 비켜!
이번 건 좀 매울게. 쏟아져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모두 비켜! 다가오지 마.
번개여, 쏟아져라. 이번 건 좀 매울게.
모두 비켜!
말했지? 날 잡지 못할 거라고.
새로운 백성이 날 기다리는구나.
마법을 쓰려면 머리를 식혀야 해.
행복한 날이 될 것 같아요.
당근 먹을래?
언젠가는 꼭 성공할 테다.
Hey guys, sorry about the wait.
어깨가 무겁군.
이래봬도 내게는 꽤 향긋하고 부드러운 찻잎이 함유되어 있다. 함께 괴물들과 맞서자. 내가 함께하겠다. 화삭함의 후예들이여, 일어나라.
바람을 갈아타지 않는 배는 풍랑을 만나면 가라앉기 마련이죠.
어디서 동전
바람.
진구 티벳 기사단의 은빛 영광을 위해!
아무나 미안하군. 웃는 방법을 모른다. 흑백의 균형이 맞아야 강해질 수 있다. 전사는 작은 것에 현혹되지 않는다. 아무나 영웅이 될 수 있는 건 아니다. 미안하군. 웃는 방법을 모른다.
아니야. 내가 그랬을 리.
난 겨울이 좋아.